저는 이번 참사를 보면서 잠깐 또 다른 생각을 좀 해봤어요. 이상한 생각일 수도 있지만 만약에, 정말 만약에 이재용도 자식이 있는데 재벌가의 자식들이, 정치인들의 자식들이 이런 참사를 당하였다면 그들은 어떻게 했을까요? 과연 정말 그들은 어떻게 했을까요? 상상이 안 되더라고요. 어떻게 했을지. 근데 이들은 항상 노동자의 죽음이나 이런 참사에 대하여 본인들의 잘못이 아니라고 합니다. 내 탓 아니야. 내 잘못 아니야. 니들이 그렇게 만든 거고, 니들이 가진 게 없어서, 니들이 노동자여서 그런 일을 당하는 거야 하고 취급하는 겁니다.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. 이들의 잘못입니다. 가진 자의 잘못이고 권력 욕심, 명예 욕심에 휘둘리는 자들의 잘못입니다. 그들의 잘못으로 죄 없는 자들이 죽어가고 있고, 죄 없는 자식들이 죽어가고 있고, 죄 없는 노동자들이 목숨을 바치고 있는 것입니다. 그런데 저희는 유족들은 그들을 원망하는 것보다는 자신을 탓합니다. 아마 그 많은 유족분들 중에서도 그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. 내 탓이라고, 부모인 내 탓이라고, 내가 자식을 지키지 못하여 이런 일이 벌어졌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들 잘못 아닙니다. 네. 그래서 저희는 더더욱 함께 해야 되는 거고, 의지해야 되는 거고, 지켜줘야 되는 거고, 힘을 모아줘야 되는 것입니다. 제가 오늘 오랜만에 명동성당을 다녀왔습니다. 떠나기 전에 정우형 씨 사진 어루만지면서 다시 한번 또 약속했어요. 여보, 나 지금 너무 힘든데 너무 힘든데? 내가 아무리 힘들고 지치고 쓰러지더라도 내 손 잡아주시는 분들이 계시는 한 당신이 남긴 그 뜻만큼은 이번만큼은 내가 꼭 지킬게. 절대 포기하지 않고 당신 남긴 뜻 이번만큼은 꼭 지킬게 하고 약속하고 성당 가서도 제가 그렇게 할 수 있도록 힘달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네, 여기 계신 동지분들한테도 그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제가 지금 아주 많이 아프고 아주 많이 힘들고 괴롭습니다. 그런데 여기 함께하고 계시는 동지분들이 계시는 한 저는 견디고 버틸 것입니다. 제가 오늘 우영 씨한테 다시 약속했듯이 여기 계신 동지분들한테 다시 한번 또 요청드리면서 약속하고 싶습니다. 제가 버티고 있는 한 절 좀 지켜주시고 제가 견디고 있는 한 정우영 씨의 유지를 꼭 받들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. 또 한 가지 부탁이 있다면 이곳에 항상 오실 때는 가벼운 발걸음으로 와주세요. 이곳이 장례투쟁장이기는 하지만 그 아픔과 슬픔은 유족인 제가 하겠습니다. 제 남편 정우영 씨는 여기 계신 동지분들이 슬퍼하는 거 원하지 않아요. 네, 원하지 않아요. 그러니 저런 연영석 동지 같은 훌륭한 문화배 가수들이 오셔서 공연을 하시는데 같이 호응해 주시고 박수 쳐주시고 소리 지르시고 즐겁게 같이 해주셨으면 우영 씨가 아마 더 좋아할 거예요. 슬퍼하는 건 제가 할 테니 여기 함께 하시는 동안에는 즐겁게 크게 소리 질러주시고 크게 호응해 주시면 저희도 오히려 힘이 나고 정우영 씨도 너무너무 좋아할 겁니다. 다음 문화제부터는 그렇게 해주셨으면 더 감사하겠습니다. 네, 그렇게 해주시면 더 감사하겠고요. 오늘 제가 여기서 가만히 지켜보니까 데시벨 측정을 하느라고 어떤 분이 되게 바쁘네요. 오늘 낮에도 그랬는데 그동안 삼성이 저희를 볼 때는 정말 발톱 밑에 때만큼도 아닌 것처럼 취급하고 있었는데 지금 저런 행동을 하는 거 보니까 저희가 발톱 밑에 때쯤은 되나 보네요. 데시벨 측정을 하고 경찰들이 계속 오고 귀찮게 하는 거 보니까 이제는 발톱 밑에 때쯤은 되나 보네요. 조금 더 저희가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반응하려나요? 언제쯤 반응하려는지는 모르지만 제가 언젠가 얼마 되지 않았는데요. 이재용이 했던 말 중에 정말 잊을 수가 없는 말이 있어서 한 가지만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. 이 말도 이재용이 2020년도에 대국민 사과 이후에 8월 달에 수원사업장을 찾아서 워킹맘들한테 한 약속이래요. 다른 사원들도 아닌 워킹맘한테. 본인도 자식들이 있어서 그런지 모르지만 이런 말을 뱉었잖아요. 기존의 잘못된 관행이나 제도나 관행은 물론 시대에 뒤떨어진 인식을 바꾸자. 잘못된 것, 미흡한 것, 부족한 것 당장 바꾸자. 이렇게 떠들었는데 과연 그는 그 워킹맘들한테 어떤 걸 해줬을까요? 시대에 뒤떨어진 거 어떤 걸 바꿨을까요? 지금 이 시대에 노조가 없다는 게 말이 됩니까? 노조를 했다고 해서 탄압하고 회유하고 그들을 퇴사시키고 이런 악랄한 행동을 한다는 게 맞는 겁니까? 이게 잘못된 게 아닐까요? 잘못된 건데 왜 인정하지 않고 왜 바꾸지 않는 걸까요? 앞으로 이렇게 말을 하고 다니면서 행동은 지키지 않는 게 왜 그러는 걸까요? 이런 말들을, 거짓된 말들을, 허황된 말들을